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뭐냐 영 점 십이 점 삼부터 뭐냐 영 점 십사 점 이까지 마쳤는데 저는 바로 영 점 십오 점 일입니다. 그렇다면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뭐 오늘은 이런 걸 발표하는데 제가 준비해놨어요 다. 저는 여기 아이템 아이템 많죠. 아이템 만들 일단 소개해드릴게요. 하얀코, 하얀코 먼저. 하얀코는 뭐 평범해, 평범해 보이잖아요. 하면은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나와요. 네, 이제 끈, 이제 여기 끈이 있죠. 끈. 자, 이 끈은 손에 얘한테 다룰 수 있을 겁니다. 좀 묶기 있잖아요. 그러면 따라와요. 따라와요. 네, 줄 풀기 하면 줄 풀려요. 자, 아, 아, 이렇게 되고, 자, 이제 이름표. 이름표는 뭐로 했다가 할 수 있어요. 뭐 별다른 건 없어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뭐냐, 다양한 아이템 추가됐죠. 그거 갑옷이 가죽 만든 갑옷 짜라락. 자, 이제 말이 추가돼서 말을 탈 수 있습니다. 이걸 해서 안장으로. 자, 네, 안장이 있어. 안장, 안장이 있어요. 여기 칼에 있냐? 잠깐만요. 음, 안장이 어디 있더라? 안장, 아, 있다. 안장. 이거 채울 수 있습니다. 잘 할 수 있고요. 다음에 차.
자, 이런 이게 추가됐어요. 원래 발사기 공격기가 원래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이 모양만 바, 모양만 바뀌었어요. 이 모양만. 평범할 때 이렇게 어? 발사기는 공격기가 좀 모양이 바뀌었죠. 그런 게 있고, 아, 아이템 아주 많아요. 다음에 드디어 피씨에서 나온 피스톤이 추가되었습니다. 일단은 꺼내보죠. 되게 특이한 점이 있어요. 왜냐면요, 일단은 피스톤, 끈끈이 피스톤, 관찰자라는 게 있는데, 관찰자는 뭐 별다른, 별다르지 않은 건데 피씨에서도 없어요. 아이, 마, 마인크래프트 가이드에도 없고요. 혼자 나온 거예요. 관찰자는 뭘 하는 건지 모르겠죠? 어, 이거는 왠지 터치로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자, 뭐지? 끝났네요. 이제 뭐야, 다 밟고 있네. 밤샜어. 아, 이제 화살, 화살이 추가됐죠. 이거 화살이 여기 대고 화, 활로 쏘면은 이게 자동으로 저장돼가지고 이렇게 됩니다. 해 뜨고 있네. 달이랑 별은 치고. 자, 뭐 소개 안 드려도 될게요. 이제 기타 아이템 알이 추가됐어요. 일단 다 꺼내보죠. 있냐. 됐어요. 자, 말, 당나귀, 보세, 스켈레톤 말, 좀비말, 눈물, 위더 스켈레톤이 나왔어요. 일단 스켈레톤도 보여드려 설명해드릴게요. 말부터 애기 있는 거, 당나귀, 애기도 못 나오네. 그래서 뭘, 왜 이래. 이제 스켈레톤, 스켈, 왜 애기 나오잖아? 왜 애기 나오네? 스켈레톤, 뭐야? 좀비말, 좀비가 좋네요. 얘도 조금씩 썩은 고개로.
야생동물은 난이도를 높여서 해야 돼요. 이제 나오죠. 근데 얘도 스켈레톤처럼 이렇게 소리가 나서 조심하셔야 해요. 공격할 수도 있어요. 자, Wither skele. 네. 원래 스켈레톤이 팔을 올리고 화살을 쐈잖아요. 근데 팔을 내렸어요. 지금. 그쵸? 왜 팔을 내렸어요? 그 스켈레톤도 원래 하고 있었는데 팔을 내렸어요. 야, 내 따소기. 찔러봐? 어, 찔렀네. 어, 투명인가? 어, 어, 어. 네. 네. 자, 다른 애도 있는데, 아니구나. 아니요. 다른 아이 있나? 어, 허스키도 나왔어요. 저 허스키만 보여주죠. 약간 좀비처럼. 근데 얘가 타 죽지 않아요. 이상하게도 타 죽지가 않아요. 잠깐만, 이거 난이도 쓰면 없어지네. 저 오늘 보여준 것은 영 점 십오 점 영이고요. 베타필드 이 공유를 했어요. 앞으로도 영 점 십육 점 영 나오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앞으로 좋은 에피소드를 가지고 그럼 이만.